자, 대전 강의. 진짜 생 뉴비분들, 대전을 진짜 완전히 처음 해보시는 분들 위주로 하겠습니다. 일단 엘소드 뉴비가 있을까요? 그러게요. 그럼 찍지 말까요? <laughs> 솔직히 편집하기 귀찮긴 한데. <laughs> 일단 엘소드 진짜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거 스텝 같은 것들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대시 점프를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그 뉴비분들 보시면 그냥 이렇게 그냥 쭉 달리시는데, 예, 이것보다 그냥 대시 점프, 위키 대시하고서 위키만 누르면 이게 속도가 엄청 빨라요. 이거를 많이 사용하시고요. 이거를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하이 점프예요. 하이 점프. 하이 점프라는 거는 말 그대로 높게 점프하는 것. 이게 기본 점프고요. 이게 기본 점프고, 하이 점프는 이겁니다. 좀 높게 점프하죠. 예. 이게 어느 때 유용하냐면, 봐봐요. 이게 그냥 점프하는 거예요. 이게 하이 점프예요. 이렇게 지형 못 올라가는 곳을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 하이 점프를 많이 하시는 게, 활용하는 거는 정말 쉬워요. 대시하고서 대시 위, 대시 위 반대 방향 키, 이렇게 대시 위 다른 방향 키, 그죠? 이게 하이 점프입니다. 자, 그리고 또 대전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시스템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포, 일명 마나 브레이크라는 시스템인데, 이게 그랜드 체이스라는 게임에서 있었던 시스템인데, 여기 같은 회사이다 보니까 똑같은 시스템을 넣었더라고요. 여기에 마나 브레이크라는 시스템이 뭔 시스템이냐, Z나 X를 쭉 누르면은 이게 노란색 게이지가 차오릅니다. 노란색 맞나? 초록색인가? 연두색인가? 이거를 쭉 누르다 보면은 이게 차오르는데, 이게 딱 화살표 보이죠? 여기만큼 채우고서 상대방한테 맞으면은 다운이 됩니다.
그 이상으로 할 수 있고, 방금 봤죠? 다운타 되는 거. 강제 다운이 됩니다. 아이고. 때려봐. 아이, 저 쓸모없는 녀석. 하여튼 이런 mana break라는 상태. 그 다음에 상대한테 선타를 잡혔을 때 핀을 아끼고 자신의 mana를 소모를 해서 일부러 다운시키게 해가지고 생존력을 높이게 되는 거죠. 네, 생각해보니까 하이 점프나 대시 점프 같은 거는 뭐 라비 같은 애들한테는 뭐 필요 없지 않냐? 아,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laughs> 아, 그러면 이런 거 알 필요도 없다는 게 진짜 짜증나네. <laughs> 근데 이거는 검캐 유저만 될 수도 있으니까 뭐 자기 캐릭터가 뭐 아이샤나 루시를 뭐 필요하긴 하는데 이런 스텝이 필요 없는 캐릭터도 있어요. 그거는 뭐 자기 캐릭터 해보고서 아 이건 필요 없구나 생각하시면 그냥 안 쓰셔도 됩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기동력이 있으면 그거 사용하시면. 아, 캔슬! 아, 그래. 검캐 유저들이라면은 무조건 해야 되는 콤보가 있는데 콤보보다는 이런 시스템을 먼저 알아야 돼. 그 시스템이 뭐냐면 캔슬이에요. 캔슬. 캔슬은 말 그대로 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이 레이븐 같은 경우는 ZZ 4타까지 있죠. 이거 3타까지만 하고 캔슬을 할 거예요. 자, 저는 그냥 아무런 키를 안 누르고 그냥 ZZZ 3타까지만 해볼게요. 이 정도 속도예요. 자, 이거를 캔슬 해볼게요. 캔슬하면 어떤 속도가 나오냐? 예, 이 정도 속도가 나오죠. 엄청 빠르죠. 그만큼 캔슬 콤보가 필요해요. 캔슬이 있어야 콤보를 이어나갈 수가 있어요. 웬만하면. 근데 이 캔슬을 어떻게 하냐? 3타를 하고 대시를 누르면 돼요. 3타가 나오고 나서 대시를 누르면 돼요. 그럼 캔슬이 되는 겁니다. 아, 자, 이거 대시가 캔슬인데 캔슬 됐죠? 대시 하고서. 이 대시를 하고서 바로 다른 방향키 보고서 왼쪽 보고 다시 앞으로 봐야 돼요. 대시, 다른 방향키, 다른 쪽 방향키, 그리고 다시 앞. 그러면 이렇게 캔슬이 됩니다. 이거 캔슬을 아시면은 웬만하면 콤보 같은 거는 이렇게 말이죠. 네, cancel이 안 되는 곳도 있어요. ZZ, ZZ. 네, 이건 안 되죠. 대시해도 안 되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잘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걸 연습하시다 보면은 금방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엘소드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아, 이거 어떻게 확정으로 선타 잡지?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엘소드에서는 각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왼쪽 위쪽 상단 위쪽을 보면은 그 각성 보이시죠? 분노. 예. 모든 캐릭터마다 각성이 있는데, 근데 이 각성을 하면은 약간 delay가 걸려요. 그 delay로 걸려가지고, 어? 방금 뭔 목소리야? 각성 delay를 걸리면 각성하고서 상대방은 일정 범위 안에 상대방이 있으면 상대방은 약간 좀 멈춰서 그동안에 저는 잠깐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돼요. 약간 더 월드 같은 느낌? 각성을 하시면은 예, 움직이는 거 보이죠? 움직이는 거 보이는데 각성을 하면 잠깐 멈추죠. 잠깐 멈추죠. 각성 delay로 선타를 잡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검캐 유저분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콤보가 하나 있는데 강제 세우기거든요. 강제 세우기가 뭐냐면 엘소드에는 다운 수치라는 게 있어요. 다운 수치가 일정량이 넘어가면은 다운이 돼요. 방금 다운됐죠. 이거는 다운 수치가 100 이상이 됐기 때문에 이 캐릭터가 넘어지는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콤보하는 도중에 다운 수치를 좀 감소시키는 기술이 있어요. 그게 강제 세우기입니다. 예, 강제 세우기는 어떻게 하냐? 일단 보여드릴게요. 예, 이게 강제 세우기예요. 정말 쉽죠? 진짜 아무나 다 따라할 수 있는 겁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다운시키는 걸 캐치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장난이고요. <laughs> 장난이고요. 일단 각 캐릭터마다 다운시키는 command가 있어요. 다운시키는 command가 있는데 일단 레이븐 같은 경우는 점프 X죠. 네, 엘소드도 점프 X일 거예요. 엘리시스도 점프 X. 일단은 띄우기 command를 먼저 해야 돼요. 예. 이런 거나 아니면은 이런 거 이렇게 띄우는 command를 해야 돼요. 예, 띄우는 command를 해야 점프 X로 맞출 수가 있죠. 이렇게 말이죠.
이거를 이제 캐치하기만 하면 되죠. 뛰었으면은 점프 X 맞췄으면 이제 캐치를 해야 되겠죠. 어떻게 하냐면 띄우고 바로 위키하고 위키를 먼저 누르고 빨리 아래 키를 누르세요. 빨리 아래쪽 키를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되죠, 방금? 이렇게 한 상태에서 X로 강제 세우기를 한 다음에 그리고 Z로 빨리 Z로 캐치하면 돼요. 위키 누르자마자 바로 아래키 쭉 누르면서 X로 다운타를 하고서 그리고 빨리 Z를 눌러서 캐치하시면 됩니다. 뭐, 야, 근데 솔직히 이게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만 해도 A랭크는 가지 않겠니? 물론 템이 좀 받쳐줘야 되긴 했는데, 야, 그냥 이 정도만, 어? 이 정도만 안 익혀도 될 것 같은데, 그냥.